축하해요 그래.
그거에 하여.
예, 감사해요.
I was caught in the middle. Never noticed how much I look like you. I was making up riddles. How I always wanted to look like you. But I
10주년 축하해.
10주년 축하드려요.
대박. 뭐야?
박수.
고마워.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보이지?
어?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better.
와, 크다.
'Cause I look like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비행기. 우와. 비행기 좋아?
지나갈 수 없죠. 약간 라일락 같은.
그니까. 와, 이거 근데 피어있으면 진짜 예쁘다.
원이구야.
어, 산딸기 맞아. 이건 그냥 딸기 같아.
산딸기.
아니, 이거 더러워.
고등어, 고등어.
어렵고인데. 손 좀 아빠한테.
너무 귀엽다, 김. 거기 딴 집, 딴 집.
안 돼, 안 돼.
들어가자.
언니 손 조심해.
아이고, 들어오세요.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튀기에.
오빠가 했어?
어.
튀기, 튀기, 튀기.
혹시 까르띠에야? <laughs> 아, 대박.
10주년 축하해.
10주년 축하드려요.
대박. 뭐야?
오, 박수.
언제 준비했어?
준비해놨지 다. 축하해. 10주년.
고마워.
원아 엄마 축하해.
엄마 축하해. 엄마 아빠 축하해요. 해줘, 원아.
전화 예뻐?
반짝반짝.
어?
어.
지금 녹화 중이야?
되게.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괜찮아.
되게 미안하네.
상자에.
꽃, 아 예쁘지 오늘 꽃.
이거 너네가 이거 세팅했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내가 업체에 한 거야.
아, 업체가 있어?
내가 업체.
나 지금 지혜랑 우연이가 꽃 뿌릴 거야.
새벽 6시에 와서.
갑자기 너무 미안해 지금.
어머.
줄도 내가 하고 싶은 걸 어떻게 알았어? 이게 있었어?
구했지 내가 그래서.
어떻게?
까르띠에 거기 본점 가가지고 청담.
언제 봤어?
왔다 갔다 하면서 갔어. 몰래.
고마워.
오랫동안 준비했지.
축하드려요.
내가 가슴이 뛴다.
괜찮아. 이거.
어, 축하해요 그래.
그거에 하여.
예, 감사해요.
예.
고마워요.
원희가 제일 신났네. 원희가 정리하면 되겠다.
축하드려요.
고마워.
고마워.
아유, 네.
이제 두 분만의 시간, 저흰 총총.
니네 덕분에 어?
두 분만의 시간 이렇게 위에 데리고 가는 거야?
성공했다, 성공.
세 분만의 시간.
근데
<laughs>
다시 다시 내가 소리를 입으로 해줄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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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자.
오. 어디 할수록 점점 어색해.
아, 뜨거워.
승아로운에 내보낼 것 같아.
이생. 나 근데 소리 진짜 잘 내지.
네? 너무 어색하던데.
좀 따라주면 안 돼? 왜 나 너 얼굴 승아로운 애 나와도 돼?
뭐 항상 나오지.
근데 찍으면서 맨날 물어보잖아.
가슴이 와인잔.
미리 축하해요.
축하드려요.
소주야?
축하드려요.
너는?
소스.
드레싱
응. 파 올려 먹는 거야.
진짜로? 또 이런 짬뽕에는 와인이 빠질 수 없지.
누가 보면 술 되게 잘 먹는.
그니까.
오빠가 이번 10주년은 단단히 준비했나 봐요. 선물을 또. 우리 결혼할 때 생각난다, 그 도장.
응.
꽃 너무 예쁘다. 내일도 혹시 꽃이 있어?
유채꽃이랑 섞었어. 아니, 없어.
아, 그래.
꽃이야 정말.
아침을 먹습니다. 원이 밥을 먹죠.
램프에 내려가.
이거 생선 되게 맛있는데?
뭐?
약간 연어였나? 되게 레드 연어 같은 거. 되게 맛있는데, 오빠?
유채꽃, 아니 저 유채꽃 엄청 많아요.
여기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장미꽃 튤립.
튤립, 튤립. Do you know tulip inflation?
동영상인데. <laughs> 딴따라라란.
이렇게 안 와, 이렇게. 높다, 와, 높다.
드디어 하루 만에 제 얼굴이 나온 것 같은데요. 그냥 핸드폰으로라도 사진을 남겨보려고 쿠션이라도 바르려고. 제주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유채꽃 있는 데랑 한참 놀다 왔어요. 선크림을 한 번 더 바르고 요즘에 이거 쓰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선크림 워낙 오래 써서 셀피전시 거 잡티가 생기지 않게
아니야, 아니야.
이거 계속 많이 쓰고 있는 저는 21N 퓨어 아이보리.
피자 마마, 피자 마마.
아까 짹짹이 맘마 봤지?
마마야, 띠띠, 마마, 이자야.
나무에 짹짹이 맘마 있어요?
응.
요거 나이스 볼터치 했어요. 저의 립브러쉬로
와, 그렇지. 어? 까르르 함께 노는 아침 시간.
요거 소개했다.
자랐어요. 쓱쓱 재미난 그림.
메이크업 이렇게 안에만 발라줬어요.
아이고, 이게
이렇게 SJ 원피스를 입었고요. 머리를 묶어보려고요.
아, 나무가 쑥 자랐어요, 허리가.
저의 룩입니다. 오빠가 유채꽃으로 이렇게 예쁘게 해줬어요. 예쁘죠? 어제 꽃.
아, 맛있다. 물이 좀 흐르는데?
그죠.
와, 진짜 엉덩이가 다 젖어갔네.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
손 탁탁 원아.
손 씻고 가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응.
맘마 안 먹어? 카페에 왔어요.
안에도 되게 뭔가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벚꽃길. 완전 피크의 제주도에 왔습니다. 저녁은 어린이 정식. 생선이 이렇게 발라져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김원밥상. 오빠는 클럽 샌드위치. 저는 별로 배가 안 고파요.
딸기 떡 따서 원이 배에 넣을까?
엄청 쫀득쫀득해요. 아주 갈치조림이 쫀득하고 맛있었습니다. 이래 점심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엄청 맛있는 치즈케이크라 그래서 커피랑 먹어볼게요. 어제 하나 먹었는데 되게 촉촉한 맛이었어요. 한 손으로 먹기가 힘드네. 그가 자고 휴식의 시간. 비가 오니까 할 일이 뭘 해야 되나. 근데 예전에 올 때는 제주도가 저는 좀 심심한 느낌이었는데 원이랑 오니까 체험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3일 차에 뭔가 앉아서 처음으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테라스 view예요. 오빠가 선물해준 꽃은 모두의 알러지를 위해 잠깐 바깥으로. 근데 올해 날씨가 약간 추우니까 밖에 있으니까 더 약간 싱그러운 느낌? 잠깐 휴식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 제주도 날씨.
원아 여기 나와서 이제 풍차 빠이빠이 하고 가자.
집에 가는 날까지 꽃이 너무 예쁩니다.
진짜 멋있다. 더 커서 다시 올까? 어.
많이 터져요.
그때 수영도 하자.
<laughs> 여미지 식물원에 왔어요. 식물 좋아하는 원희를 위해. 대왕 고사리. 여기는 물의 정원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귀여워. 와, 비현실적이다. 오늘 심청이 크게 불러줘.
괜찮아.
심청아!
어? 움직인다. 이거 움직였어, 지금 움직였어. 이 연꽃 움직였어. 크다. 진짜 크다.
어디다.